드시면은 아, 이 몰디브에 가 있는 느낌이다 다 착각할 수 있을 정도의 아주 맛있는 몰디, 트로피칼 몰디브 에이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 같이 시작해볼게요. 히비스커스 티, 히비스커스 티 삼 그램에 뜨거운 물 오백 밀리리터입니다. 여성들의 피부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워낙 좋다고 하는 각광받고 있는 티예요. 네, 대략 그냥 티스푼, 티스푼에다 세 숟갈 정도 넣으시면 삼 그램 나오세요. 뜨거운 물 오백 밀리리터에다가 넣어주세요. 진짜 우러나도록 살짝 터치해주시고 자연스럽게 상온에 이십 분 정도를 따로 보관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티백을 빼시고 냉장 보관하시면 되세요. 트로피칼 몰디브 나왔습니다.